안녕하세요. 아, 오랜만입니다. 일주일 만에 보게 되었네요. 거두절미하고 18화 리액션부터 갈기겠습니다. 오! 2시간밖에 안 하는데? 비교적 가볍게 보겠군? 어, 뭐야! 아니, 싫대잖아요. 괜찮다고. 아, 난 괜찮아. 응? 괜찮다고 한 게 그거 아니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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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거 아니었어요? 나는 거절로 들었는데? 나온 둘 다 자기 했을 거라는 그 자신감 어디서 나오는 거지? 왜 저래? 왜, 뭐가 당연하던가, 자꾸? 왜 뭐가 당연해? 헉? 아니, 이걸 이렇게 대놓고, 대놓고 공개한다고? Oh my god. 근데 김지수, 정규민 대박인데? <laughs> 엔믹스 PPL 아니죠? <laughs> 아, 누드 빼빼로 왜 이렇게 새침하게 말해? 짜증나. 아, 뭐야! 귓속말을 누가 저렇게 해? 아니, 귓속말을 이렇게 하지 누가 뒷머리를 잡고 하냐고. 아니, 누가 귓속말 이렇게 해? 샤워하는 걸 왜 나한테 물어? <laughs> 아니, 네가 언제부터 내 눈치 봤다고? 뭐야? 뭐하냐? 샤워해. 뭐야? <laughs> 아, 난 이게 너무 웃겨. 지연과 현규의 기싸움인데 현규가 진짜 광기여서 밀리지가 않아. 어, 무서워, 기싸움. 이게 너무 싫어. 너무 싫어. 태희 있어서 더 지연이가 태희가 있어서 더 크게 짜증낸 것 같지 않아요? 뭔가 자기한테 관심 가져주길 바래서? 와. 어, 나 현규 너무 무서워. <laughs> 현규 너무 무서워. <laughs> 기존세. 기존세. 아, 진짜 미쳤다. 어, 뭐야? 손잡았어 또! 미친 거 아니야? 완전 사귀는데, 아예? 누나! 누나, 누나, 누. 마야후, 마야히, 마야하, 마야, 우우.
와, 진짜 이거 만약에 카메라 없으면 키스, 완전 키스 각 아니야? 완전. 와, 완전, 아니, 이거 최종 커플 완전 그냥 확정인데? 이러고 최종 커플 안 하면 진짜 완전 배신 아니에요? <laughs> 아니, 고무장갑 작은 거 왜 이렇게 웃기지? 아니, 현규 물음표 살인마인데? 모든 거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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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아니, 진짜. 현규 혼자 찍은 인생 네컷 왜 이렇게 웃기지? 아, 미쳤나봐. 아니, 너무 귀여워가지고. 아, 나 이거 나중에 이거 똑같이 따라해서 인생 네컷 한번 찍어봐야겠다. 1번, 2번, 3번, 4번. 나 진짜 해은님이 규민 때문에 울고불고 했던 그 시절이 그냥 나 잊었어. 그냥 기억에서 삭제됐어요. 와, 진짜 사람이 이렇게 되네. 진짜 고통 끝에 낙이 오네. 맞나? 고통 끝에 낙이 온다? 말 이상한데? 맞나? <laughs> 귀여워. 굳이 저거 뒷모습을 봐야 그릴 수 있는 그게 아닌데. 태어나서 한 번도 멀미 안 해본 지수가 환승연애 덕분에 멀미를 해보네. <laughs> 아니, 저 솔직히 규민 지수 데이트 기대 안 했는데 재밌네. 웃기다. 와, 해은 현규 진짜 최종 커플에서 커플 브이로그 진짜 무조건 해야 된다, 진짜. 어떡해, 제발 이어봐. 아, 나 이런 징조 너무 싫어. 왜 끊어진 거야? 제발 이어, 제발. 아우, 다행이다. 다행이다. 와, 눈싸움하고 난리 났네, 진짜. 아, 야, 씨. 야, 씨. 야, 아, 뭐, 나 못 보겠다, 진짜. 미치겠다, 진짜. 와, 씨, 진짜 어떻게 키스 참냐? 야, 나 같으면 그냥. 와, 이거 뭐야, 진짜? 와, 씨, 뭐야, 이거 완전, 우와, 씨. 와, 씨. 와, 씨, 진짜 미쳤다. 개설레. 아, 와, 진짜 개못 찍는다. 와, 씨. 와, 진짜. 아, 혜은이 핸드폰 진짜 압수하고 싶다, 진짜. 어떻게 셀카 이렇게 찍지? 와, 씨.
뭐야. 해은아래. <laughs> 아니. 아, 사진 개 못 찍어. 와, 진짜 해은이가 이렇게 행복해질 줄이야. 나도 존버해야지. 진짜 해은이 지금 이럴 것 같아. 정규민? 그게 누구예요? <laughs> 이럴 것 같아, 지금. 정규민? 누구지? 누구였더라? 오, 제발 인생 네컷 찍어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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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ughs> 뭐야, 진짜. 미쳤다. 역대급인데? 누가 저렇게 손잡고 운전을 해? 아, 나도 피자 먹고 싶다. 나도 피자, 피자. 진실게임 시작. <laughs> 재밌겠다. 오늘 밤 이곳에서 가려져 있던 서로의 진실이 드러난다. 올려치기래. <laughs> 올려. <laughs> 아, 웃겨. 아, 규민 씨 개웃기네. 견고하다는 단어에 꽂혔나봐. 진짜 견고하다를 한 100번 말한 것 같아. 아, 진짜 또 지랄이야. 죄송해요. <laughs> 세지 않았다. <laughs> 아, 그니까. 당사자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괜히 주변 사람들이 난리라니까? 그럴 줄 알았어. 그리고 아니, 솔직히 말해서 back hug를 진짜 이렇게 했던가 아니면은 막 진짜 와락 안 왔거나 이러면 돼. 약간 뒤에서 이렇게 어깨동무 하고 이렇게 앞에다 배에 이렇게 탁 터치한 이 정도였잖아. 그러니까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이었잖아요. 아, 나 진짜 짜증나네. 아, 또 공개처형. 멋있다. 경중을 따질 필요가 사라졌다고 한 게 좀 멋있는데? 저는 테이가 했던 말, 1화인가 2화인가 MBTI 얘기할 때 사람 알아가는데 편법 같아요 라는 대사 되게 좋아하거든요. 오, 말 잘하네. 경중을 따질 필요가 사라졌다. 멋있다, 테이. 뭐 저런 쓸데없는 질문을 해? 왜 아무도 원빈이한테 질문 안 해줘? <laughs> 해은 표정 봐. <laughs> 저 경멸에 가득 찬 표정. 하, 그놈의 견고하다 진짜 금지요, 제발. 견고하다는 단어가 싫어질라 그래. 여기서 누가 견고하니? 해은 현규 말고 누가 견고해?
미치겠다. 한 번이면은 규민이랑 하고 규민이랑 정리하면 되잖아. 그리고 그 다음부터 100번, 현규랑 100번 하면 되잖아. 미쳐버리겠다, 진짜. 아, 미치겠다. 아, 미치겠다. 아, 현규야, 너 진짜 뭐냐? 아니야, 덮을 수 있어. 아, 돌아버리겠다, 진짜. 아, 내가 현규만 막 가슴 찢어질 것 같아. 나랑 오늘 사귀는 것처럼 데이트 다 하고 와가지고 막 미치겠네, 진짜. 뭔 개소리야, 씨. 아니, 왜 이렇게 말을 저렇게 해? 아니, 왜 이렇게 변할 수도 있었을 것 같아, 뭔 말이야? 변할 수도 있을 것 같아가 아니라 변할 수도 있었을 것 같아가 무슨 말이야? 뭔 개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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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네! 변할 수도 있었는데 네 행동 때문에 변하지 못했어. 그니까 이건 다 네 때문이야. 이거야?
왜 저렇게 오버를 할까?
아니, 형, 아니, 규민 왜 이렇게 울려고 그러지? 어머, 어떡해. 규민 우는 거야? 어, 씨, 또 마음 약해지네? 아니, 저 동태눈이 저렇게 눈물로 채워지니까. 아, 현규야, 진짜! 사랑해! 나한테 미안할 거 없대잖아. 미쳤다, 진짜. 아, 미쳤다, 진짜. 와, 진짜 얘가 남주다. 환승연의 남주. 환승연의 남주는 정현규. 아, 미쳤다, 진짜. 나한테 미안해할 거 없어. 아니, 언제는 전쟁이라며. 언제는 뭐 어쩌고저쩌고 막 했을 때 전쟁이야 이랬으면서 뭘 또 갑자기 희두 눈치가 보이는데? 희두 뭔가 지연이 뽑았을 것 같은데? 내 예상아 빗나가라, 제발. 하, 정현규 진짜 넌 어떤 사람이냐? 뭐야. 아니, 태희랑 혜은이랑 뭔가 개미친 거 아님? 아, 왜 하필 이때. 아니, 희두가 변할 거라고 어떻게 기대를 하지? <clears throat> 아, 씨, 다음 주 기대 안 돼. 왜냐? 현규 해은 데이트가 아니니까. 일단 이걸 월요일 올리고 화, 수, 목, 금만 참으면 금요일에 또 환승연애 하니까 화이팅! 다음에는 칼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구독해주세요. 여러분, 갑자기 양치하다가 생각이 났는데요. <laughs> 죄송해요. <laughs> 뭐였지? 아, 이번 주 금요일에 제가 인생 첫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해보려고 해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라이브를 켜놓고 같이 환승연애를 보는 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싱크도 잘 안 맞고. 그래가지고 금요일날 환승연애 다 보고 만납시다.
오후 11시. 어때요? 너무 늦나? 아니에요. 오후 11시에 만납시다. 밤 11시에 라이브 방송 하겠습니다. <laughs> 들어와 주세요. 제 목표 10명 정도 들어와 주세요. 10명, 10명 저희 소모임 합시다. 소모임. 아이고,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소모임 해요. 10명 정도 꼭 들어와 줘야 돼요. 10명 들어올 사람 댓글 달아주세요. 금요일 11시 환승연애 보고 오세요. 그리고 얘기합시다. 그리고 제가 라이브에서만 풀 수 있는 그런 특별한 썰도 풀어드릴게요. 빠이빠이!
아니, 자꾸 질척대서 죄송한데, 자꾸 영상 끝낼라 하면서 자꾸 질척대서 죄송한데 갑자기 생각이 나서요. 저번 영상에 제가 약간 농담, 제 나름 농담으로 그 자막에다가 제가 42살이라고 썼는데 그걸 진짜 믿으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제가 42살로 보이나요? 아니죠? 저 몇 살로 보였어요? 저 몇 살로 보여요? 저 몇 살로 보여요, 진짜? 제발 댓글 달아주세요. 저 몇 살로 보여요? 그렇게 늙어 보이는 거 아니죠? 진짜, 진짜 인사드릴게요. 바이.